안녕하세요, 부자친구입니다. 이번 시간 블루엠텍 분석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욕심 없이 하루에 오 퍼센트씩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수익을 좀 단기로 가져갈 수 있는 어, 방법 하나 제가 가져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블루엠텍이 오일선을 정말 이쁘게 타고 연속적인 이런 상승을 만들어주면서 우리 주주님들 이 기대감을 같이 키워주고 있는데, 지금 바이오 이 섹터 자체도 계속 살아나고 있고, 특히나 이 비만 치료제가 위고비뿐만 아니라 이렇게 마운자로까지 국내 상륙을 하게 되면서 가격 경쟁도 좀 치열해지고 있고, 이렇게 오픈런 현상까지 나오면서 이 흥행을 더욱더 키워가고 있는 만큼 위고비뿐만 아니라 이 마운자로까지 전부 다 어, 유통을 하고 있는 우리 블루엠텍이 가장 큰 수혜를 좀 받고 있죠. 여기에 이 마운자로는 폐쇄성 수면 무호흡 치료제로, 그리고 위고비는 간질환 치료제라든지 이 심혈관 질환까지 이렇게 적응증을 확대하면서 더욱 시장이 커지고 있는 만큼 우리 블루엠텍엔 정말 더욱더 큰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 물론 이 상승에서도 조금 이런 아쉬운 게 이렇게 윗꼬리를 계속 달아주고 있다 보니까 아, 좀 확실하게 이렇게 치고 나갔으면 하는 이런 마음도 좀 크실 텐데요. 자, 여러분 지금 이런 갭자리, 자, 이렇게 이런 큰 갭이 두 자리나 이렇게 동일한 위치에서 딱 어, 나온 만큼 굉장히 무거운 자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유가 있는 저항은 제가 항상 건강한 조정이고 그 이후에 더 큰 상승을 만들어 낼 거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고, 자, 지금 이 갭자리도 어때요? 거의 다 메꿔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 블루엠텍이 이 실적 기대감을 이미 이 분기 매출 성장으로 뭐랬죠? 증명을 했어요. 자, 아직 마운자로 매출과 그동안 이제 투자를 계속해온 이 의약품 당일 배송 시스템에 대한 여기에 대한 실적은 이제부터 본격화되는 만큼 앞으로의 이 상승 여력 훨씬 더 크다는 거죠. 자, 여기에 우리 블루엠텍이 이런 이 실적 모멘텀에 더해서 시장이 열광할 만한 개별 호재, 이게 따로 있다. 제가 이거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도 이 호재를 미리 알고 대응을 하신다고 하시면 지금 이런 움직임에도 조금 더 강한 확신을 갖고 매매하시고 보유를 하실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확보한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도 보유를 하시고, 매매 타점도 단순히 이런 뭐 지지선, 저항선 이런 거 말고요. 확실한 이 매수가, 매도가를 자, 세력 분포도를 토대로 계산을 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거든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먼저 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이 세력 분포도를 토대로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일일이 계산해서 딱 얼마다 이걸 이번 페이지에 적어놨거든요.
한마디로 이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고요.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어요. 그리고 제가 그 말씀드린 개별 호재 내용 오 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그 일정까지도 자세하게 적어놨는데, 그럼 이제 이, 호, 어, 이 호재를 세력이 마지막에 터뜨리면서 이렇게 급등 랠리를 만들 텐데, 그 전에 당연히 이런 식으로 크게 흔들기 이후에 호재 터뜨리면서 딱 올라가겠죠. 이때 어떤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이런 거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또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결국 본격적으로 크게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 그리고 일정을 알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커질 변동성에 오히려 기회로 삼고 수익 더욱더 극대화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대응이 가장 중요해진 그 시점이 딱 왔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종목명 블루엠텍 다 써주셔도 좋고요. 조금이라도 좀 편하게 빨리 받아보실 수 있도록 맨 앞에 두 글자 블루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한 분도 빼놓지 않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자세하게 꼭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제는 좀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자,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한번 확인이라도 안 해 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이 호재 터지면서 이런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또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자, 요 정도 수익에 만족하지 마시고요. 훨씬 더 커다란 수익 끝까지 좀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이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진 지금 뭐 시작도 안 한 거니까요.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좀 선대응 다들 해 두실 수 있도록 문자 블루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고 수익도 좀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서두에 말씀드렸던 앞으로 하루에 오 퍼센트씩 꾸준하게 단기 수익 어떻게 하면 챙길 수 있을지 지금부터 여러분들 공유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 내서 매수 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세 시부터 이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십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있지 말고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